마태복음 이십일 장 육 절부터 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자들이 가서 예수께서 명하신 대로 하여 나귀와 나귀 새끼를 끌고 와서 자기들의 겉옷을 그 위에 얹으매 예수께서 그 위에 타시니 무리의 대다수는 그들의 겉옷을 길에 펴고 다른 이들은 나뭇가지를 베어 길에 펴고 앞에서 가고 뒤에서 따르는 무리가 소리 높여 이르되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하더라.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들어가시니 온 성이 소동하여 이르되 이는 누구냐 하거늘 무리가 이르되 갈릴리 나사렛에서 나온 선지자 예수라 하니라. 아멘. 우리는 지난 주간에 참 충격적인 소식을 하나 접한 것이 있습니다. 유럽에서 백사십팔 명이 탄 비행기가 추락한 사건에 대한 소식입니다. 지금까지의 조사에 의하면 조종사 한 명이 고의로 그 비행기를 산에 충돌시켜서 자신도 죽고 모든 승객들도 다 죽게 했다는 것입니다. 참 충격이에요. 왜 그랬다 그래요? 아직은 잘 모릅니다만 그 조종사가 자살한 것이 아닌가. 그렇다고 한다면 피할 수 없는 질문이 생깁니다. 그런데 왜 그렇다면 다른 모든 사람들을 다 함께 죽음으로 몰아갔을까? 예? 자기 스스로 목숨을 끊는 것도 참 하나님 앞에 죄인데요. 근데 왜 자기만 죽지? 에, 상관이 없는 그 수많은 사람들의 목숨을 함께 다 죽이고 말았을까? 대답을 얻을 수가 없어요. 예? 한참 동안 생각해 보면서 저는 이렇게 생각해 보았습니다. 아, 내 안에 마귀가 있다. 예. 우리 안에 마귀가 있다. 우리 사람 안에 마귀가 있다. 이번 사건은 우리 인간의 모든 문제는 다른 문제가 아니라 바로 이 문제라는 것을 깨닫습니다. 죄의 문제죠. 그 사람이 돈 때문에 그런 것 같지는 않아요. 전혀. 자기 외모를 비관해서요. 파일럿은 예, 굉장한 엄격한 신체 검사로 되는 과정인 것을 알고 있습니다. 건강 때문에 전혀 아닐 것입니다. 아이큐 때문에 아닙니다. 여자친구로부터의 거절 문제 좀 나오고 있습니다만 아직 잘 몰라요. 그러나 우울증을 앓아왔다. 그것도 있습니다만 우리는 잘 모릅니다.
분명한 것은 그 정도의 인생이면 전 세계의 영 점 영일 퍼센트 안에 드는 부러움을 받기에 충분한 인생이었는데, 많은 사람들이 그런 정도의 삶을 살고 싶어서 애쓰는 그런 부러움을 받는 삶인데, 무엇이 그토록 그 사람에게 자신의 생명을 끊고 그런 전혀 상관이 없는 그런 사람들의 수많은 사람들의 생명을 끊게 하는, 멈추게 하는 그런 악인으로 만들었을까? 설명할 길이 없어요. 아, 인간은 절망적인 죄인이로구나 라고 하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게 하는 사건이었습니다. 자, 어떤 문제도 이 죄 문제보다 더 큰 문제는 없습니다. 어떤 싸움도 이 죄와의 싸움보다 더 큰 싸움은 없습니다. 지금도 세계 곳곳에서 전쟁이 있습니다. 아이에스의 그 정말 그 전쟁은 폐역입니다. 폐륜입니다. 엽기적입니다. 그러나 그런 모든 싸움보다 그야말로 세상의 수많은 역사에 있었던 모든 전투 전쟁보다 가장 결정적인 싸움, 인류 역사의 모든 전쟁을 다 합쳐도 바로 오늘 예수님께서 그 싸우려고 하시는 그 싸움에는 안 되는 그런 결정적인 싸움을 싸우시려 오늘 예수님께서 들어가시고 계십니다. 근데 그게 다른 사람들 눈에는 전혀 그렇게 보이질 않는다는 거예요. 그 당시에 그걸 눈치채고 있었던 사람들이 누가 있었을까요? 예루살렘에 입성하셔서 그날 그 주간에 있었던 일이 무엇인지를 짐작하고 있는 사람들이 누가 있었을까요? 저는 마귀밖에 없었다고 봅니다. 예수님과 함께 삼 년 동안 밀착 생활하고 있었던 제자들도 몰랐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니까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들어가실 때 사람들은 열광하며 예수님을 환영했습니다. 오늘 우리 성가대가 부르는 그 가사대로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호산나라고 하는 그 뜻은요, Please save us. 비논이 우리를 구원하여 주옵소서라고 하는 뜻인데요. 이것이 시간이 지나면서 그런 뜻이라기보다는 그저 일종의 구호가 됐습니다. 무슨 구호인가 하면 메시아 만세라고 하는 구호가 됐습니다. 근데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입성하는 장면을 보면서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외쳤던 것입니다. 메시아 만세, 메시아 만세. 근데 이 사람들이 제대로 메시아가 예? 무엇인지를 알고서 외쳤던 걸까요?
전혀 아니죠. 우리가 알고 있는 바로는 지금 이스라엘, 그 당시 이스라엘 사람들은 로마의 압제를 당하고 있었습니다. 로마의 지배를 당하고 있었습니다. 그런 지배로부터 자신들을 구원해내는 정치적인 왕으로서 메시아를 꿈꾸면서 그들은 메시아 만세를 외쳤던 것입니다. 근데 굉장히 위험한 것이 아닌가요? 근데 그날 예수님은 사람들이 그렇게 외치는 것을 놔두고 있다는 점입니다. 이 점이 가장 우리는 좀 의문이 가는 점이에요. 그전 같으면 어땠을까요? 예수님께서 예, 눈먼 자를 고쳐주시고 병든 자를 살리시고 난 다음에 꼭 하시던 말씀이 뭐예요? 다른 사람에게는 알리지 말아라 라고 하는 그런 말씀을 꼭 하셨건만 오늘은 그러지 않으세요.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메시아 만세로 외치고 있는데 그걸 그대로 놔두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그 당시에 예루살렘에 입성하셨을 때 우리는 그때가 유월절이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유월절은 이스라엘의 최대의 절기입니다. 예? 이스라엘 사람들 남자는 세 번, 일 년에 세 번 꼭 예루살렘에 가서 성전에 나가기로 돼 있죠. 예, 그날도 유월절이기 때문에 전국에서, 아니 전 세계에서 유대인들은 다 몰려들었는데 보통 그렇게 몰려드는 사람이 한 이백칠십만 명 정도가 됐다 그래요. 이 이백칠십만 명이면 시드니 인구의 절반입니다. 어마어마한, 그 당시의 인구로 보면 어마어마한 인구가 모였는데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환영했는지는 잘 모르지만 오늘 말씀 보게 되면 사람들은 예수님 앞에 가고 뒤에서 따르면서 자기들의 겉옷을 벗어서 길에다 깔았습니다. 여러분, 이거는 지금 내가 지금 환영하는 그분은 왕입니다 라고 하는 것의 표현이에요. 왕을 맞이하는 표현이에요. 나뭇가지를 꺾어서, 종려나무 가지죠, 꺾어서 흔들었습니다. 예, 그리고 길에 폈습니다. 그리고 소리 질렀던 것입니다. 메시아 만세! 메시아 만세! 근데 이 사람들이 그 주간에 갑자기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으시오라고 그렇게 다 변했을까요? 꼭 그렇게 보실 필요는 없습니다. 예? 예, 복음주의 매거진인 크리스차니티 투데이라고 하는 최근호에서는 부활절에 설교하지 말아야 될 다섯 가지 하면서 이 사람들이 나중에 몽땅 다 예수님 십자가에 못 박으러 변했다라고 보는 것은 썩 맞지 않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지나친 해석일 것입니다. 같은 사람이라고 볼 필요는 없어요. 예수님을 환영했던 많은 사람들은 아마도 갈릴리에서부터 예수님을 따라온 사람들이었고 예수님의 십자가에 못 박아, 못 박아 죽게 한 사람들은 대제사장들에 의해서 사주를 받은 예루살렘 사람들이었을 것이다.
아무튼 환영은 대단했습니다. 십 절을 보니까 그렇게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들어가니까 온 성이 소동이 일어났다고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게 그냥 뭐, 그냥 뭐 예수님 그 사건이 뭐 그냥 별 사람들이 모르는 그런 사건이 아니라 온 성에 예루살렘 성안이 다 소동이 일어났다. 그래서 예, 중앙에서도 이는 누구냐? 예, 라고 그렇게 말할 정도로 커다란 소동이 있었던 것을 보게 됩니다. 문제는 예수님이 그 모든 것들을 다 그냥 놔두시고 계시다는 겁니다. 그 소동을 막지 않고 어떻게 보면, 어떻게 보면 그 소동을 어떻게 보면 일으키시고 계시고 어떻게 보면 사람들로 하여금 그 소동을 부추기고 계신 것 같아요. 여기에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가 있어요. 여러분, 오늘 우리 성가대가 부르는 찬양의 마지막 가사에서도 주님은 왕, 예수님은 지금 예루살렘에 입성하시는데 자신을 왕으로 나타내시면서 입성하시고 계셔요. 왕은 보통 무슨 말을 타나요? 백마를 탑니다. 왕은 백마를 타고 삐까번쩍한 고관들을 앞세우고 거느리고 그렇게 하고 들어오게 됩니다. 근데 예수님은 어떻게 들어오시고 계시나요? 뭔가 분명히 탈 것을 타시고 들어오시고 계세요. 그냥 하시고 계시진 않아요. 예수님께서 사람들이 메시아 만세라 부를 때 못하게 하지 않고 놔두시고 계시고 예수님도 적극적으로 뭔가 자신을 나타내시고 계시는데 예수님이 왕으로 자신을 나타내시고 계시는 것만큼은 분명한데 뭘 타고 들어오세요? 아직도 한 번도 타보지 않은 나귀 새끼를 타시고 들어오십니다. 함께 들어오는 사람들은 삐까번쩍한 고관들이기는커녕 예, 촌뜨기 한무대기 해서 들어오게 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 왕으로서의 입성을 기대하고 있었다고 한다면 아주 하품 나오는 그런 장면이에요. 근데 그림은 형편없는데 분명한 것은 무엇을 할 수 있어요? 예수님이 지금 자신을 왕으로 나타내시고 계시다는 것만큼은 분명합니다. 무엇을 의미할까요? 사람들이 기대하는 왕과 예수님이 보여주시려는 왕은 너무나도 다르다는 것을 오늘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정치적인 왕, 세상적인 왕, 그런 메시아를 기대하고 있습니다만 적어도 예수님은 사람들의 그 메시아 기대에는 응하면서도 전혀 다른 메시아를 지금 보여주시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이 보여주시고자 하셨던 메시아는 정치적인 메시아가 아니라 섬기는 종으로서의 메시아였던 것입니다. 사람들은 메시아 만세라고 외칩니다만 눈치를 채지 못하고 있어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종려주일에 들어오시면서 보여주셨던 그 왕의 모습은 이 세상 어느 누구도 생각지 못한 것이었습니다. 그 다음에 어떤 일이 생겼나요? 자신을 왕으로 선포하시면서 들어오셨던 예수님은 왕으로서의 행사를 하기는커녕 금세 사람들, 왕이 예, 다스린 나라의 사람들에 의해서 붙잡혀가지고 예, 어떻게, 어떻게 됩니까? 힘없이 폭력적인 죽음을 당합니다. 세상에 이런 별 볼 일이 없는 왕이 어디 있을까요? 이런 한심한 왕이 어디 있을까요? 이런 미련한 왕이 어디 있을까요? 그러나 놀라운 것은 예수님은 그렇게 별 볼 일 없이 잡혀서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진정한 왕이 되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세상적으로 볼 때는 그렇게 미련하고 한심할 수가 없어요. 내가 너희를 구원해 줄게 라고 오신 메시아가 예? 사람들을 구원하기는커녕 사람들은 멀쩡하게 있는데 그 사람들이 붙잡혀서 먼저 죽어가는 이 한심한 스토리, 이 미련한 스토리. 사람들이 비웃습니다. 자기도 구원 못하는 자가 어떻게 사람들을 구원하겠다고 하는가? 참 놀라운 것은 그런 한심한 방법으로 우리를 구원하시기로 작정하셨다고 성경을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그 한심한 방법으로, 그 미련한 방법으로 죄 문제를 해결하셨다는 것입니다. 이번에 우리는 그 항공사고를 보면서 아마 더 고도화된 뭔가를 만들 겁니다. 고도화된 제도로 다시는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제도를 개선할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것이 궁극적인 해결 방법이 아니라는 것을 알아요. 예? 그 모든 문제 어디에 있어요? 우리의 마음속에 있어요. 죄에 있어요. 죄는 제도로 해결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인간의 힘으로는 해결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그것을 어떻게 해결하셨습니까? 사람들이 생각하는 그 한심한 방법으로, 미련한 방법으로, 메시아가 먼저 죽는 방법으로 죄 문제를 해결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 지혜야말로 하나님의 지혜였다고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오늘 이 자리에 함께 하시면서 성찬 예식을 함께 나누면서 그 찢기신 몸과 피를 흘리신 것을 기억하시면서 함께 하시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이 바보 같은 방법으로, 이 미련한 방법으로 구원을 받은 것입니다. 아멘, 아멘입니다. 적어도 우리 예수님은 그런 미련한 방법으로 온 우주의 왕이 되신 것입니다. 누가 그걸 생각했을까요? 누가 그 예루살렘에 입성하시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일어난 일을 누가 알고 있었을까요?
그분이 채찍에 맞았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은 나음을 입었고, 그분이 죽으셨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은 고침을 받았습니다. 오늘 그 놀라운 은혜를 믿으시는 분들은 제대로 된 메시아 만세를 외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천 년 전에 예, 좀 모르고 정치적 메시아를 꿈꾸며 정치적 왕을 꿈꾸면서 외쳤던 그들의 외침도 예, 가치가 전혀 없지는 않습니다만, 그러나 예수님께서 정말 그날 입성하셔서 어떤 일을 하시고 어떻게 함으로 말미암아 진정한 왕이 되셨는지, 어떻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저와 여러분들의 죄를 씻어주시고 죄를 이기게 하셨는지를 깨닫는 사람들은 우리 메시아 만세를 외칠 때 제대로 된 메시아 만세를 외쳐야 할 것입니다. 예수님을 진정한 메시아, 진정한 구원자, 진정한 그리스도를 믿고 환영하는 자들에게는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는 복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생의 복을 누리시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귀한 종려주일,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찢기신 몸과 흘리신 피를 기억하며 성찬식을 나누며 예수 그리스도의 그 길, 하나님 아버지 정말 나귀 새끼를 타고 들어오시고 결국에는 힘없이 잡혀서 죽으신 그 방법이 모든 근본적인 죄 문제를 해결한 유일한 길이었음을 믿고 감사하며 이 예배를 드립니다. 하나님, 저희들로 하여금 이 하나님의 놀라신 은혜 아래서 떠나지 아니하도록 저들을 붙들어 주옵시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원합나이다. 그 예수님을 제대로 알고 제대로 된 메시아 만세를 날마다 주님 앞에 외치면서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